실제로 대재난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누가 책임을 져야 할까요? 지금 일본에선 두 가지 재난이 동시에 일어났어요. 땅을 흔드는 실제 지진과 사람들 마음을 흔드는 루머로 인한 재난. 첫 번째로는 카고시마 남쪽의 토카라열도 지진이 지난달부터 무려 1000번 이상 있었고요. 일부 주민은 배로 긴급 대피를 시작했어요. 그런데 여기에 2025년 7월 5일 대재난 발생이라는 예언이 중국 SNS에서 갑자기 퍼지기 시작했어요. 이 루머의 출처는 일본 만화가가 쓴 책 내가 본 미래. 재난은 2025년 7월 5일이라고 명확히 적혀 있었죠.
次に来る大災難の日は2025年7月5日ということになります。
그런데 지금은 그 작가가 방송 취재의 대답으로 난 날짜를 특정한 적 없다라고 말해요.
私自身は2025年7月に災難が起こるという夢を見ただけで、日付までは特定しておりません。
책에선 날짜를 박아놓고 이젠 발뺀 비겁하지 않나요? 그 사이 일본은 5,600억 엔 규모의 경제 피해까지 발생했대요. 기상청은 지진 날짜 예측은 과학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했지만 이미 사람들은 루머에 휘둘리고 있어요. 예언이라는 이름의 무책임한 말 한마디로 일본의 경제가 흔들리고 있습니다.